즐기고 계시, 계실 거라고 저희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정말 저희도 이제 함께 할 날만 좀 많이 좀 어, 기다리고
네.
네, 맞습니다.
있어요.
네.
예.
언젠가는 꼭 여러분들과 같은 무대에서, 가까운 무대에서 인사드릴 수 있는 날이 빨리 올 거라고, 예,
네. 네. 어, 그렇습니다.
맞아요.
기대를 하고 있어요.
네.
내년에 은어축제 이십사 회 때는 여러분 꼭
아,
네, 저희랑 동갑인 이십사 회 때는 꼭 저희가
함께 했으면 좋겠네요. 예.
네.
그때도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 곡 이제
진짜
아쉽지만 예,
예, 마지막 곡 한 곡 남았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곡이죠? 네. 자, 뭐 여러분들 뭐 어떤 곡 할지 다.
예,
맞습니다.
네.
숨을 좀 쉴 수는 없을까요, 제가 지금?
그러니까요. 신지 씨가 지금 사실 네, 숨을 쉬지 못할 정도로 계속
숨을 순 순정.
예.
고음에다가 노래를 제일 많이 부르셔서 되게 힘드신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아, 제일 많이 불러서가 아니라, 아, 조금 오늘은 잘하고 싶었네요, 제가 노래를.
어,
그래서 <laughs> 고음을 쭉쭉 올리느라고,
아, 근데 좀 자, 자, 예, 잘했는데?
어, 잘했어요.
예, 물을 몇 번을 마셨는지 몰라요, 제가 지금.
예.
어, 예.
예.
너무 잘하고 싶었어요. 왜냐면 저희 회사 동생들이 와 있고 이러니까
아, 네.
어, 뭐,
저 무대 뒤에서 다 지켜보고 있어가지고,
나상도 화이팅.
아, 그래요.
예, 나상도 화이팅이
그러면
네.
있어가지고.
좀 더 고음을 한번 더 해, 해요.
마지막 곡이라
예.
야.
많이 도와주시면 제가
약간 좀,
아, 네.
실수 없이 시원하게 하고
네.
예, 음이탈이 돼도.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서 죽었다 생각하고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이제 저희 진짜로 인사드려야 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아, 어려운 시기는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시간들이 소소하게 있는 것 같아서 저희 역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네.
음.
아, 집에서 지켜보고 계시는 분들, 그리고 아, 봉화 은어축제를 준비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아, 저희 코요태도 계속 이렇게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수 있었으면 하는 그런
네, 맞습니다.
음.
바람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여러분들 항상 어, 다음에 꼭 어, 함께 호흡할 수 있었으면 꼭 좋겠고요.
네.
여러분들 그달까지 어, 여러분들 항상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꼭 응원하겠습니다.
네, 원래 저희 마지막 곡 하면 좀 아쉽다고 하는데 오늘은 아쉽지가 않습니다.
네.
왜냐고요?
그렇습니다.
내년에 다시 만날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이십사 회 때 만날 거니까 전혀 아쉽지가 않아요.
아, 예.
빨리 그날을 기다리면서 저희는 이제 마지막 곡 순정 불러드리면서 인사드릴 건데, 여러분 순정이 얼마나 신나는 곡인지 다 아시죠?
예. 네.
잠깐 예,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몸도 좀 푸시고
네.
맞습니다.
네, 신나게 한번 따라 부르시면 네.
요즘 예, 클럽도 못 가니까 클럽 왔다 생각하시고
네.
자, 하나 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 예.
자, 여러분 시원하게 드시고 즐거운 축제 되시길 바랍니다.
예, 예.